다음 주 금요일까지 캐드 과정을 배운다. 다섯 번 남았다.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일일부터 이천이십구 년 구월 삼십일까지 일을 해야 한다. 우선 취업을 해야 한다. 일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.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일 월요일이다. 이천이십육 년이면 서른두 살이다. 한 직장에서 성실히 꾸준히 일을 해야 한다. 평범하게 잘 살고 싶으면 그에 맞는 노력이 중요하다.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부터 근무 시작해서 이천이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버텨야 한다. 우선 주 삼 회 운동을 하자. 이렇게라도 해야 한다. 마음을 차분하고 천천히 하자. 천천히, 차분히, 신중하게. 예를 들어 이십사 시간 격일제 근무를 하면 주 삼 회 운동 가능하다. 몸이 너무 약하다. 지금까지 운동을 해본 적이 없다. 너무 심각하다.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일일부터 근무 시작하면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버텨야 한다. 또한 현재 사회생활 경험이 아예 없다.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근무 시작하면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까지는 버텨야 한다. 일을 도전하자. 현장 실무 능력이 중요하다. 체력이 아예 없는데 굉장히 중요하다. 도전해보자. 구급공무원 필기시험은 제발 포기하자.